됐다. 하시나찬! 이 얼굴이 너무 이쁘지 않나? 얼굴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. 야, 진짜 너무 너무 귀엽지? 오지산이라니. 로리야, 로리. 로리 좋아. 로리가 좋아. 윤희야, 지현이 왜? 뭐? 내 지현이 어때서?
혹시 피규어 오자마자 어디부터 보셨나요? 팬티가 국룰인데.
아, 아, 진짜 이거 나만 보는 건데. 이거 나만 보는 건데. 아, 진짜.
호신웅도 엉덩이 찍었지? 보여줘.
아, 진짜 나만 볼 수 있는 건데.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안 되겠어. 다이어리 짓겠지, 다이어리! 다이어리 짓고 왔지! <laughs> 이, 이 견지 미친 거 아니겠습니까? 야, 잘 짓겠지? 야, 진짜 엉덩이가 작아서 너무 귀여운 거야. 진짜 어떻게 항상 볼 수, 맨날 맨날 볼 수 있겠어, 진짜.
혹시 옷 파츠 분리되나요? 진짜 궁금해서 물어봅니다.
어, 파츠는 물리하면 안 되지. 이렇게 살짝 이 뒤에서 보이는 이 그간이 좋은 거예요.
그러고 보니
이야, 이 사진 찍은 각도 역시 고등학생 삼 년이라고 해도 벌써 이런 거를 알고 있구나. 야, 바른데? 이 각도가 좋다는 거 어디서 배웠어? 이런 각도 어디서 배우고 왔냐고. 바른데? 선장이 아주 바르신데? 윤희 반선? 나 이런 거 알려준 적이 없어. 어. 야, 검은색 확인. 근데 그거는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자기 가지고 있는 피규어의 팬티를 남한테 그렇게 쉽게 보여주지 마세요. 아시겠죠? 피규어는 자기만의 보는 견지. 나만 볼 수 있는 그 견지가 좋은 거예요. 윤희는 어쩔 수 없이 이 치즈 모금을 받았기 때문에 보여준 거고, 진짜 너만 볼 수가 있어.
그래서 유니 피규어 팬티도 혼자 봐야 한다는 거죠?
그치, 유니짱 피규어 팬티도 혹시나 이렇게 막 크게 나왔을 때도 혼자 보세요. 막 다른 사람한테 유니 팬티 보여주고 그러지 마세요. 카노 hentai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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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쓰레기잖아! 유니 팬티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고 뭐 하려고! hentai! hentai! hentai!